자, 이번 시간에는 뭐 할 거야? 로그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 할 거야? 우리가 지수함수에서 최대, 최소 구하는 거 했잖아. 뭐 다 비슷해요. 자, 로그 함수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 밑이 1보다 클 때 어떻게 된다 그랬지? 그지? 증가만 합니다. 그지? 이렇게. 그 다음에 밑이 0과 1 사이여도 특별하게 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감소만 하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최대값, 최소값이 있다, 없다? 없다, 그지? 그래서 범위가 주어져야 최대값, 최소값을 가질 수 있다. 자, 그러면 바로 쳐들어갈 건데 일단 지수함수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시작할 거예요. 첫 번째, 진수가 1차식으로 돼 있는 경우부터 한번 가봅시다. 진수가 1차식일 때. 문제 보면서 바로 갈게요. 자, 필수 예제 몇 번이야? 9번이야. 1번을 봤더니 y는 로그 2에다가 x-2 이렇게 돼 있고요. 자, x가 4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의 밑을 볼게요. 밑이 얼마입니까? 2입니다. 그지? 그럼 틀림없이 어떤 함수야? 증가함수겠네요. 그죠? 그러면 뭐 범위가 필요하겠다. 그지? 됐어? x는 어디부터? 4부터. x는 어디까지? 6까지. 그러니까 우리는 딱 여기부터 딱 여기까지만 쳐다보시면 될 거고요. 최대값은 어디서? 6에서. 그럼 6 때려 넣자. 6 때려 넣었더니 로그 2에 4가 돼서 답은 얼마다? 요렇게. 그 다음 최소값은 여기서 만들어지겠네. 4에서 맞지? 4를 때려 넣었더니 로그 2에 2가 돼서 얼마야? 1. 최대값, 최소값. 2번 문제도 보겠습니다. 2번 문제도 봤더니 자, y는 로그 3분의 1에 x 더하기 1에다가 마이너스 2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X의 범위가 2부터 어디까지? 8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역시 진수 자리에 들어와 있는 게 1차식인데 여튼 밑을 봐. 밑을 봤더니 어때요? 0과 1 사이. 그럼 뭐 할까요? 감소하겠죠. 그죠? 그럼 역시 범위가 필요한데 범위가 어떻게 주어져 있냐면 x가 2부터 x는 어디까지? 8까지고 그럼 우리가 쳐다봐야 되는 곳은 여기부터 출발해서 딱 여기까지만 쳐다볼 겁니다. 그지? 됐지? 그럼 최대값은 어디서? 2에서. 자, 그럼 2를 때려 넣어야겠다. 그지? 2 때려 넣었더니 로그 3분의 1에 3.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1. 너까지 마이너스 3.
자, 그 다음에 x에다 얼마 집어넣자? 이제 8 집어넣자. 8 집어넣으면 로그 3분의 1에 9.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2. 너까지? 마이너스 4. 그래서 니놈이 최대값이고 니놈이 최소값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그지? 그래 놓고 봤더니 지수함수일 때하고 똑같죠. 어차피 얘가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기 때문에 진수 자리가 1차면 그냥 양쪽 끝에 거 대입해서 큰 게 최대, 작은 게 최소하면 된다고. 됐지? 어차피 양쪽 끝에서 무조건 최대값과 최소값이 존재할 게 뻔하니까. 됐죠? 그래서 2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얼마구나? 3이구나. 이렇게. 그치? 아, 맞나? 맞죠? 그 다음에 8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얼마구나? 4구나. 아, 그럼 네가 최대값이고 네가 최소값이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다고. 괜찮죠? 그래서 무조건 양 끝에서 최대 최소가 만들어질 거니까 양 끝 대입해서 큰 놈을 우리는 최대값으로, 작은 놈을 최소값으로 정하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할 거냐면 진수 자리에 2차식이 온 케이스를 정리해 볼게요. 두 번째는 진수 자리에 누가 왔냐면 2차식이 왔어요. 자, 그러면 필수 예제 10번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니까 y는 로그에다가 2가 있고요. 여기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 이렇게 돼 있고, 얘가 x는 a에서 최소값 b를 갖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 그럼 가볼게요. 자, 일단 밑부터 볼게요. 밑이 얼마입니까? 2네요. 그럼 뭐 할까요? 증가 1보다 크니까. 자, 그럼 증가합니다. 그럼 이제 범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여기가 진수가 제일 클 때고 여기가 진수가 제일 작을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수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구하러 갈 겁니다. 그럼 누구 보러 가야 돼? 진수 보러 가야 돼. 진수 보러 가자. 진수가 누구야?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6이야. 진수가 2차식이야. 그래서 우리는 2차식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야 되니까 뭐 하자? 그림 그리자. 그림이 어떻게 생겼을까요? 아래로 볼록으로 생겼겠네요. 축 찾아볼게요. x는 2입니다. 근데 x의 범위가 주어져 있지 않아요. 그죠? 따라서 최대값 없어요. 최소값은 여기서 만들어지네요. 이렇게. 그지? x는 2일 때니까 2 대입하면 2는 4, 마이너스 8, 플러스 6 하니까 얼마야? 요렇게 됐다. 그래서 결론이 이거야. 진수는 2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됐죠? 그러니까 진수의 최소값이 얼마란 얘기야? 2라는 얘기야. 됐죠?
그래서 진수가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쪽을 계속 쳐다봐야 되고요. 그러면 이 녀석은 최소값만 존재하는 거야. 최대값은 없어, 그지? 됐죠? 그러면 자, 최소값이 얼마인지 구하려면 진수가 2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얼마야 답이? 1이네, 그치? 그러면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x는 a에서 그랬단 말이야. 진수가 2인데 진수가 언제 2냐 하면 x가 얼마일 때야? 2일 때. 그래서 x는 2에서 최소값 얼마를 갖습니다? 2를 갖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다. 되겠죠? 오케이. 자, 2차식인 경우, 진수 자리가 2차식인 경우 x의 범위가 주어지지 않을 때 우리가 한번 구해봤고요. 11번으로 가면 이제 x의 범위가 주어진 케이스 문제가 나오네요. 가볼게요. 11번 가시면 정의역 x의 범위가 어디부터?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자, y는 로그 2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x 요렇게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녀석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자. 자, 역시 밑을 봐야지. 밑이 어때요? 0과 1 사이. 그럼 뭐 할까요? 감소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진수의 범위가 필요합니다. 여기가 진수가 제일 클 때고 여기가 진수가 제일 작을 때고. 그래서 진수 보러 가자. 진수. 자, 진수가 누구냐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7인데 x의 범위가 지금 주어져 있는 상황이죠. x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이렇게 주어져 있는 상황. 됐죠? 거기서 이 녀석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구해야 되고요. 2차식이니까 뭐 할까요? 그래프. 어떻게 생겼어? 위로 볼록. 자, 축 찾아줄게요. 축은 x는 마이너스 1입니다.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2부터 1까지야. 누가 더 얘한테 가까워? 그치? 마이너스 2를 가깝게 그리고 1은 멀게 그리자. 요렇게, 그치? 그럼 우리는 딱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쳐다가 볼 겁니다. 그쵸? 그럼 어디서 최대? 그치? 마이너스 1에서 최대값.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2 플러스 7이 돼서 얼마일까요? 8입니다. 최소값은 어디서? 1에서. 1 대입하니까 쭈르륵 얼마야? 4. 요렇게 적네. 요렇게 된, 뭐? 이렇게, 내가 뭐라 그랬냐? 적네? 적네가 뭐지? 자, 이렇게 됐네. 몰라, 어쨌든. 자, 그러면 진수의 최대값이 얼마야? 8이고, 진수의 최소값이 얼마야? 4지. 그래서 딱 여기부터 우리가 여기까지만 쳐다볼 거고요. 최대값은 어디? 여기. 맞아요? 그래서 진수가 얼마일 때? 4일 때 최대값이야. 그치? 얼마야?
그치, 마이너스 2고요. 최소값은 어디? 진수가 얼마일 때? 8일 때야. 얼마야? 마이너스 3이야. <clears throat> 그럼 얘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언제 최대값을 갖냐 하면 진수가 4일 때야. 진수가 4일 때는 x가 얼마일 때야? 1일 때. 그래서 x는 1에서 최대값 얼마를 갖습니다? 마이너스 2를 갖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줄 아셔야 되고요. 최소값은 어디서? 진수가 얼마일 때? 8일 때. 진수가 8일 때는 x가 얼마일 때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에서 최소값 얼마를 갖습니다? 마이너스 3을 갖습니다. 이렇게까지 정리까지 할 수 있어야겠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진수가 2차식인 케이스 정리했고요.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세 번째는 이런 거. 로그 a의 x 요런 게 반복될 때. 자, 이런 게 반복되면 뭐 할 것 같아? 당연히 치환. 그치? 치환하는 거고, 치환. 치환하는 거고, 치환하면 뭐 챙겨라? 오케이, 범위 챙겨라. 가볼게요. 필수 이제 12번이고요. 1번 y는 로그 3의 x 이 녀석 제곱 마이너스 로그 3의 x의 제곱 플러스 2 요렇게. 자, 이때 x의 범위가 3보다 크거나 같고 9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봤더니 로그 3의 x가 뭐 되고 있어? 반복되고 있어. 자, 이때 진수의 지수는 고향 앞으로 뿅. 아무 문제 없나? 원래 짝수면 나갈 때 어떻게 나가야 된다 그랬어? 절대값 이렇게 나가야 돼? 맞지? 맞지, 맞지, 맞지? 그런데 x가 0보다 크다가 있잖아. 그지? 얘는 x, 여기 바꾸기 전에. 이건 x가 0만 아니면 되고요. 이건 x가 0보다 크다니까 동시에 만족하니까 지금 x가 0보다 큰 상태지. 그러니까 얘가 그냥 나가도 문제 있다 없다? 없다. 됐죠? 오케이. 자, 그리고 나면 치환합시다. 로그 3에 x를 우리가 뭐라고? T라고 이렇게 치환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치환했으니까 범위를 체크해야 되는데 이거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해야 되지만 진수가 몇 차? 1차! 그럼 그냥 대입하면 되겠죠. 3 집어넣어서 얼마? 1, 9 집어넣어서 얼마? 2가 돼서 큰 게 최대, 작은 게 최소일 거잖아. 그치? 따라서 t라는 놈의 범위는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결정됩니다. 라고 써줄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준식이 어떻게 되냐면 y는 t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t에다가 플러스 2가 되고요. 요 구간에서 최대값, 최소값 찾아주세요가 된 거지. 몇 차식? 2차식. 그래프 그리면 되겠네. 어떻게 생겼어? 아래로 볼록 축 찾아줄게요. t는 1입니다. 자, 근데 t값의 범위가 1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2까지 요 구간만 쳐다보세요 라고 써져 있고요. 요 구간에서 최대값은 어디? 2에서, 그지? 그럼 2 대입하면 되겠네. 2는 4, 마이너스 4 플러스 2니까 얼마야? 2가 되겠다. 최소값은 어디서? 1에서. 그럼 1 집어넣으니까 스르륵 얼마? 1. 그래서 네가 최대값이고요. 네가 최소값입니다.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도 가볼게요. 물론 x값이 얼마일 때 그렇게 되는지도 아셔야죠. T가 1이 되는 순간은 x가 얼마일 때야? 3일 때. T가 2가 되는 순간은 x가 얼마일 때? 9일 때. 그러니까 x는 9에서 최대값 2를 갖는 거고 x는 3에서 최소값 2를 갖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도 볼게요. 우리 지금 12번 풀고 있어요. 2번 y는 자, 로그 2분의 1의 x 그리고 나서 로그 2분의 1의 x분의 4 요렇게. <clears throat> 이때 x의 범위가 4분의 1부터 어디까지? 2까지 요렇게 돼 있다. <clears throat> 얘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로그 2분의 1의 x인데 여기 어쨌든 로그 2분의 1의 x가 있는 걸로 봐서 우리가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그러면 이 형태만 안 되고 약간 형태를 바꿔줘야겠다는 생각도 들어야 되겠죠. 이거를 어떻게 바꿔? 로그 2분의 1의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로그 2분의 1의 x. 이렇게 만들어야겠다는 생각 들어야 되고요. 그러면 얘가 반복되니까 얘를 우리가 치환해주면 되겠네, 그지? 그래서 로그 2분의 1의 x를 우리가 t라고 치환을 하자. 치환하면 뭐 따지냐? 범위 따지자. 진수가 일치하니까 그냥 대입하자고. 4분의 1 대입하니까 얼마야? 2고요. 2 대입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1입니다. 작은 게 최소, 큰 게 최대가 된다고. 따라서 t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그죠? 그리고 나면 이제 준식은 어떻게 되냐면 t에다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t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죠? 된 거니? 그럼 이건 절편이 바로 써 있으니까 그냥 바로 그리자. 어떻게? 위로 볼록인데 절편이 얼마지? 0하고 아이고 0하고 마이너스 2가 맞나요? 됐지? 축 찾아주면 얼마야? 너와 너의 가운데일 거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1입니다. 여기까지 인정? 물론 전개 해소해도 되지만. 됐죠? 어. 자, 이때 범위가 어디부터야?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네, 그지?
그럼 마이너스 1 여기부터 출발해서 어디까지? 이쪽에 어딘가 2가 있겠지 뭐, 그지? 2까지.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쳐다봐야겠다. 그럼 최대값은 어디서? 마이너스 1에서 생기겠네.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자. 마이너스 1 집어넣어! 얼마야? 1 이렇게 되겠죠? 최소값은 어디서? 2에서, 그지? 얼마야? 요렇게 되겠다, 그지? 그래서 최대값 1이고 최소값 얼마입니다? 마이너스 8입니다. 역시 x값이 얼마일 때인지 확인할 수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뭐야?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이니까 마이너스 1은 x가 얼마일 때? X가 2에서 최대값 1을 갖습니다. 이렇게, 그지? 맞죠? 그 다음 최소값은 2일 때잖아. 그지? 2일 때니까 x가 얼마일 때? 4분의 1일 때. 그때 최소값 마이너스 8을 갖습니다. 까지 정리할 수 있어야겠다. 되겠죠? 자, 그래서 필수예제 12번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필수예제 13번 쪽으로 갈 건데, 자, 여기 무슨 얘기 나오세요? 산술기하를 이용하는 케이스가 나오는데, 네 번째는 산술기하. 산술기하를 이용하는 케이스 한번 볼게요. 네 번째. 필수예제 13번이고요. 어떻게 돼 있냐면 x가 양수, 그 다음에 y도 양수, 그 다음에 로그에다가 3에다가 2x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로그에다가 2에다가 y 더하기 x분의 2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이 녀석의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어. 최소값을 구하라고요? 근데 무슨 조건이 있어? x도 양수, y도 양수, 양수 조건이 있다. 그치? 더하기잖아. 그럼 우리 생각할 수 있는 거 일단 진수끼리 뭐 하자? 곱하자 보인다. 진수끼리 곱해볼까요? 밑을 내가 잘못 쓴 것 같아요. 3, 3인가요? 오케이. 그러면 밑이 같으니까 하나로 합치니까 이렇게 되겠지. 2x 더하기 y분의 1에다가 y 더하기 x분의 2 요렇게 일단은 정리가 됐어요. 야, 지금 보니까 밑이 얼마야? 3이야. 그럼 뭐 할까요? 증가하겠네요. 그죠? 근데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뭐를 구해야 돼요? 진수가 최소인 상황을 찾아야겠다. 그지? 그래야 최소값 가질 거니까. 맞아? 그럼 진수가 최소인 상황을 찾으러 가자. 그래서 진수가 누구냐면, 자, 2x 더하기 y분의 1에다가 y 더하기 x분의 2가 되었다. 이 녀석의 최소값을 찾아주세요. x, y가 양수입니다. 그럼 뭐 하면 되는 거 보이냐? 전개하면 되는 거 보이죠? 그럼 너랑 너랑 해서 2xy 너랑 너랑 해서 xy분의 2. 그 다음 너랑 너랑 해서 1이고 너랑 너랑 해서 4잖아. 합쳐서 얼마예요? 5네. 이 녀석의 최소값을 구할 겁니다. 너는 변하지 않는 숫자. 그럼 네가 최소면 전체 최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녀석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산술기하 쓰시면 되겠네. 2배 루트 너랑 너랑 곱한 거 얼마일까요? 4입니다. 얼마야? 4죠. 합쳐서? 그렇지. 얘가 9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럼 진수가 최소값이 얼마야? 9가 되는 거네. 그러면 이 녀석 전체도 최소값을 갖겠네. 얼마를 가질까요? 2를 갖겠습니다. 끄덕끄덕. 그럼 최소가 되는 순간은 언제입니까? 라고 물으면 너랑 너랑 어떨 때? 같을 때. 똑같은 거 두 개를 더해서 4가 나왔으니까 네 놈이 얼마일 때? 2일 때가 되겠다. 그치? 따라서 x, y가 얼마일 때?
4, 아, 1.
1일 때. 되겠죠? 그래서 최소인 순간은 요 순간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뭐래? 뭐라고 써 있어? 지수 자리에 뭐가 있대? 지수 자리에 누가 들어가 있냐면 로그가 앉아 있어. 지수 자리에 로그가 이렇게 올라 앉아 있어요. 아, 근데 지수 자리에 로그 같은 게 올라 앉아 있으면 기분이 굉장히 불쾌합니다. 알겠죠? 무조건 끌어내리고 싶지 않을까요? 응, 끌어내리는 게 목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문제를 써놓고 얘기할게요. 14번. 자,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요. 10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럴 때요. y는 x에다가 2 플러스 로그 x 이 녀석의 최대값, 최소값 이런 거를 구해주세요라고 문제가 나왔단 말이야. 지금 기분 나쁜 게 뭐냐면 진수 자리에 로그가 올라 앉아 있는 게 기분이 나쁘단 말이야. 진수 자리에 이렇게 진수래. 지수 자리에 로그가 올라 앉아 있는 게 기분이 나쁘단 말이야. 끌어내리고 싶어. 어떻게 하면 끌어내릴 수 있을까? 이걸 끌어내릴 수 있는 방법 배운 게 있을까요? 있을 텐데. 야, 지수에 있는 걸 끌어내리는 거 언제 배웠지? 배운 적이 없나? 도와주세요. 진수의 지수는 고향 앞으로 뿅. 끌어내리는 방법 이거밖에 배운 적이 없습니다. 딴 거 배운 적이 없어요. 그럼 이 상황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이 상황을 만들려면 뭐 하면 될까? 양변에 로그 잡아주면 됩니다. 이때 로그 잡을 때 얘가 밑이 10이지. 그럼 밑이 10인 로그를 잡는 거야? 얘가 밑이 2면 밑이 2인 로그를 잡는 거야? 밑이 3이면 밑이 3인 로그를 잡는 거야? 알겠죠? 얘하고 밑이 같은 로그를 잡아줘야 돼.
그럼 양변에 로그를 잡자. 로그를 잡는데 밑이 10인 로그를 잡을 거야. 로그 잡아주시면 로그 y는 로그에다가 x에 2 더하기 로그 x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럼 진수의 지수는 고향 앞으로 뿅 하면 2 더하기 로그 x에다가 로그 x 이렇게 정리가 돼서 무슨 꼴이야? 치환하는 형태 맞죠? 반복되는 거? 오케이. 그럼 치환하겠습니다. 누구를 치환한다고요? 로그 x를 뭐라고 치환할 거야? t라고 치환할 거야. 치환하면 뭐 따져? 범위 따져. 야, 범위 따져봐. 어떻게 돼? 이거잖아. x가 1차. 그럼 대입하면 되잖아. 1 집어넣으면 얼마? 0. 100 집어넣으면 얼마? 2. 그래서 t의 범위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됐어요? 그럼 준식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우리는 로그 y를 구하고 있는 중이야. 그치? 로그 y는 전개했다고 생각할게. 그냥 t제곱 더하기 2t 이렇게 되겠죠. 역시 2차식이니까 최대 최소 구하려면 그래프를 그려주셔야겠다. 어떻게 생겼다? 아래로 볼록. 자, 축 찾아줄게요. t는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1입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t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0부터 2까지네. 여기만 쳐다봐야 되네. 그럼 최대값은 어디서? 2에서 만들어지네. 그지? 2 집어넣으니까 4, 8, 그지? 최소값은 어디서? 0에서 만들어지네. 얼마야? 0이야. 근데 내가 지금 구한 최대값과 최소값은 누구의 최대값, 최소값이야? 로그 y의 최대값, 최소값이야. y의 최대, 최소를 구한 게 아니야. 근데 문제에서는 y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 그랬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러면 로그 y의 최대값이 얼마냐면 8이야. 그 다음 로그 y의 최소값은 얼마야? 0이야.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여기서 y를 구해봅시다. y는 얼마일까요? 10의 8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y를 구하면 얼마일까요? 10의 0제곱이니까 1이죠. 그래서 y의 최대값은 얼마야? 10의 8제곱이고요. 최소값은 얼마야? 1입니다. 이렇게 정리해야겠다. 끄덕 끄덕 끄덕. 말대 이해됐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로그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 마무리 짓겠습니다.